COOLFINDER는 아무래도 SNS 기반을 둔 모노폴드는 브랜드 네이밍에서 알 수 있듯이 모노, 즉 하나의 제품을 가지고 fold, 예, folding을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기기 친화적 가방입니다. 모노폴드 제품의 상단을 접어주시면 토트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트랩이 나오고요. 전면부에 있는 이 outer pocket을 이용해서 손쉬운 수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희 모든 제품들은 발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하단과 마찬가지로 이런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스마트 기기를 물기로부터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. 뒷면을 보시게 되면 백팩으로 사용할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이 shoulder strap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. 내부를 잠깐 보시게 되면 노트북과 그 기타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는 mesh pocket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모노폴드는 한 가지의 제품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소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스마트 기기의 사용량이 많다 보니까 되게 행복한 얘기긴 하지만 주문도 많이 주시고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싱가포르를 비롯해서요, 홍콩, 그다음에 독일, 그리고 미주, 이렇게 저희가 수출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는 그런 수출을 좀 더 늘려서 저희 그 국내 브랜드의 어떤 그런 긍지와 자부심을 좀 더 해외로 많이 알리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